안녕하세요. 저 어제 백신 이 차 접종하고 왔는데 어, 생각보다 어, 일 차에 아스트라제네카 맞았고 이 차에 바뀌어가지고 화이자 맞았거든요. 근데 너무 아팠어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그 주사 맞은 쪽도 되게 아프고 막 어깨랑 목 뒤랑 막 아프고 약간 또 아스트라제네카 맞았을 때랑 또 너무 증상이 달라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까지도 계속 아파가지고 약을 먹었거든요. 다른 분들도 아프다는 분들 많이 있었는데 저도 되게 아팠어요. 날씨가 정말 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들 건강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사실 크게 뭐 건강하니까 <laughs> 어디 아픈 데도 없고 그렇긴 한데 워낙 날씨가 더우니까 이렇게 날씨가 덥고 추울 때는 주변에 취약계층이거나 이런 분들이 되게 좀 어려움을 많이 겪는 시기가 이때거든요. 춥고 덥고 할 때. 요즘에도 아직도 극빈층이 되게 많아가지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겪는 분들도 많고 또 한편으로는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이도 저도 도움을 못 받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건강유의 잘 하시고 잘 지내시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싶은 얘기는 어, 되게 오랫동안 이 얘기를 많이 시도했다가 영상들을 많이 찍었다가 다 삭제를 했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이게 아무래도 되게 이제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고 잘못하면은 되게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여러 번 찍었다가 다 삭제를 했어요. 제 집에 이렇게 자주 가는 편이 아닌데 엄마한테 이제 갔다 오면서 부쩍 더 엄마나 이제 원가족에 대한 관계에서의 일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어쨌건 가족이 저한테 영향을 안 줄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또 이런 식으로 접촉을 하고 나면은 자꾸만 자극을 주고 이러니까 저도 되게 심리적으로 되게 불편하고 어려운 걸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최근에 되게 이제 좀 어떤 식으로 이 얘기를 풀어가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복잡해서 영상을 좀 찍었다가 삭제했다가 찍었다 삭제했다 이걸 좀 많이 반복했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싶은 얘기는 이게 모든 사람한테 다 해당되는 얘기는 아닐 테고 분명히 어, 좋은 양육, 올바른 양육 경험을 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테고 그렇지만 어, 그렇지 않은 저 같은 좋은 양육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어, 부모님하고의 갈등이 있고 그 갈등으로 인해서 저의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어려움을 겪게 만든 어떤 그런 기반이 됐던 그런 저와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거든요. 제가 상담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많고 그걸로 인해서 자기 인생 전반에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받고 그것 때문에 결혼도 못한다거나 뭐 대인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는다거나 자기의 어떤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결혼에 대한 이제 문제가 생겼고 아이를 혼자 키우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굉장히 힘들었고 이랬죠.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제가 아빠가 돌아가셔도 눈물 날 것 같지 않다, 슬프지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더니 어떤 친구가 저한테 너를 세상에 있게 해준 부모님한테 어떻게 이렇게 싸가지 없이 말할 수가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가 내 상황을 겪어보지 않았으면서 네가 어떻게 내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함부로 말할 수 있냐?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부모님하고의 관계는 어느 정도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했다는 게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다, 갈등 관계를 풀었다 이게 아니라 해결할 수 없는 갈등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풀 수 없는 부분은 그냥 음, 말하자면 봉인해 두었어요. 봉인해 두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어, 가까이 가지 않기로 스스로 저 스스로 그렇게 해결책을 찾았고요. 그리고 부모님하고의 관계에서도 거리를 지키고 부모님이 원하는 것이 부모님이 나한테 요구하는 것이 내가 해줄 수 있는 한도 내일 때는 내가 그거를 해줄 수 있지만 그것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한도를 넘어서는 것이라면은 저는 되게 매몰차게 거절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의사표현을 확실하게 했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얘기를 제가 하면 참 되게 저희 집을 욕하는 것 같아서 되게 <laughs> 부끄러운 기분도 들긴 하지만 제가 일부러 이런 얘기들을 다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경험을 했을 건데 제가 추상적인 얘기를 하면 저 사람은 나보다 힘들지 않았으니까 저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제가 제 얘기를 다 하는 거거든요. 저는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한 여덟 살, 일 학년, 이 학년 이럴 때 아빠는 평생 의처증이거든요. 엄마를 이제 의심하니까 엄마가 몇 시에 나가고 몇 시에 들어오는지를 적어놓으래요. 시간을 적어놓으래요. 어딜 가는지 이런 걸 적어놓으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다 적어놨죠. 어렸으니까 당연히 부모님이 시키는 일에 대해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생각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적었어요. 적었더니 엄마가 와서 보더니 아빠가 시킨다고 진짜 했냐 이러면서 저를 막 두드려 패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때요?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어, 부모님이 자기들의 힘겨루기에 희생양으로 저를 중간에 끼워놓고 네 말이 맞냐 내 말이 맞냐 이거를 저를 중간에 앉혀놓고 항상 싸웠다 그랬잖아요. 최근까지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지금 마흔다섯인데 사십 대 초반 정도 됐어요. 몇 년 안 됐어요. 엄마가 이제 아빠하고 계속해서 갈등 관계가 있으니까 부부 사이가 계속 안 좋으니까 저한테 니네 아빠 죽으라고 빌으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몇 번을 했어요. 근데 제가 자식한테 부모 중에 하나 죽으라고 빌어라 이런 말을 하는 게 부모입니까?
어쨌든 제가 처음에는 그 말을 그냥 넘겼는데 그 말이 계속 반복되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평생 나를 올가매고 나를 좌지우지하고 엄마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으면서 내가 사십이 넘어서도 엄마 손아귀에서 엄마 뜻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내 자존감의 뿌리인데 그게 엄마 아빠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엄마 아빠는 저의 뿌리잖아요. 엄마 아빠 이 세상에 나를 있게 했잖아요. 제가 그냥 진흙을 찰흙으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뭐 숨결을 불어넣어서 제가 만들어졌습니까? 엄마랑 아빠랑 저를 태어나게 했잖아요. 그런 엄마 아빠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자식이 보는 앞에 험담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자식한테 다른 한 부모를 죽으라고 빌어라 라고 시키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자식 보고 네 뿌리가 두 개 있어. 네 뿌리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엄마고 하나는 아빠인데 그 한 뿌리가 썩어 죽어가라고 다른 한쪽 뿌리한테 얘기를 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지금. 두 뿌리 중에 한 뿌리가 한 뿌리에게 저 뿌리 죽으라 그래라. 저 뿌리 죽으라 그래라. 그거를 이 나무인 저한테 뿌리가 다른 뿌리에게 말을 하게끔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엔 제가 죽는 거예요. 제 뿌리가 썩어 들어가는 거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처음에는 엄마 그런 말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는 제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한 세 번, 네 번쯤 반복했을 때 제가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엄마, 나한테는 뿌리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엄마고 하나는 아빠야. 그런데 한쪽 뿌리가 한쪽 뿌리를 죽으라고 뒤지라고 빌으라 그러네? 그러면 내가 죽어야 돼. 다시는 나한테 그런 얘기 할 거면은 엄마 나랑 연락하지 마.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이후에 다시는 한 번도 그런 얘기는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런 비슷한 류의 얘기는 아직도 많이 하죠. 신세한탄은 끊이지 않죠. 제가 원천봉쇄를 하니까 저보고 매몰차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어떤 건지를 몰라요. 그 자식한테 다른 부모의 흉을 보는 것이 그 자식의 자존감을 얼마나 망가뜨리는 건지 그 자식이 스스로 어른답게 성장해서 어른이 돼서 세상을 살아가는 힘을 얻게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서른 몇 살부터는 얘기한 것 같아요. 적어도 한 서른 몇 살부터는 그게 나의 뿌리고 엄마나 아빠는 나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런 얘기들을 한 십 년은 그래도 한 것 같은데 엄마는 야 이년아 다 그랬지. 내가 뭐 이렇게 잘못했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한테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부모님이 뭐 분명히 돌아가시면 속상하겠죠. 제가 뭐 엄청난 효녀도 아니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뭐 그런 저는 뭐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할 거니까. 아빠가 돌아가셔도 눈물 날 것 같지 않다. 슬플 것 같지 않다.
그랬더니 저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저는 정말 그 친구한테 비난을 받을 만큼 잘못한 걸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뭐 조건 없는 사랑이다, 끝없는 희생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아이를 낳아서 키워보고 제가 자식이었다가 제가 부모가 되었다가 이걸 다 경험해 본 결과 자식만큼 부모를 조건 없이 사랑하는 존재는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가 유교 국가잖아요. 유교 국가가 효를 굉장히 강조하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히 보답해야 되고 부모님의 사랑이 엄청나게 큰 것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상이 굉장히 이제 뿌리 박혀 있어서 아이들에 대한 그런 얘기가 전혀 없는데, 제가 아이를 낳아서 키워보고 제가 부모이기도 하고 제가 자녀이기도 하고 또 어, 마음에 대한 공부들을 하고 제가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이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이만큼 부모를 조건 없이 사랑하는 존재는 세상에 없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잘 보세요. 부모는 자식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인연을 끊어요. 그리고 욕설을 퍼붓죠. 뭐 분명히 자식들도 그렇긴 해요. 근데 자녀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왜 그렇게 부모님한테 쩔쩔 매는 것 같으세요? 왜 그렇게 엄마가 나를 그렇게 학대하고 나를 괴롭혔는데도 왜 엄마가 나를 인정해주는 그거를 기다리면서 자꾸만 인정받지 못하면서도 자꾸만 뭔가를 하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받기를 바라는 것 같으세요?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그 아이가 바라보는 온전한 전 우주, 그걸 대변하는 게 부모잖아요. 아이가 바라보는 세상의 전체, 그게 부모잖아요. 그 부모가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있게 한 이 부모가 나의 전신이죠. 이 부모가 나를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그렇게 하기를 얼마나 바래요. 그 바라는 그 마음속에는 정말 아무런 조건도 없어요. 그냥 오로지 한 가지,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그 마음 한 가지거든요. 근데 부모들은 아이들을 키우면서 뭔가 기대를 많이 하죠. 조건을 따지기도 하고 어떻게 대주기를 바라고 어떤 효도를 해주기를 바래요. 왜 그렇게 세상이 도대체 왜 아이들에게는 계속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강요하면서 왜 부모들한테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게 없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어요. 최근 들어서 아동학대에 대한 개념도 생겼고 아이는 어떻게 양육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이제서야 알기 시작했죠. 여태껏 그런 개념이 없었잖아요. 아이가 어떤 부모의 소유물인 것처럼 다루기도 했고 자식이 잘하면 당연히 부모한테 효도해야 되고 그런 게 어딨어요. 부모는 자식을 태어나게 했으니까 자식을 키워야 될 의무가 있지만 그러면은 부모가 자식을 버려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 부모님이 나를 키워줬으니까 당연히 효도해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마음이, 이런 부모님에 대한 미운 마음이 왜 오겠어요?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미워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얼마나 고통스럽냐면 나이가 들고 내가 사람 노릇을 못해요. 어디 나가서 친구도 제대로 못 사귀고 결혼도 못하고 이런 사람도 많아. 아이도 못 낳고 이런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근데 부모한테 사랑받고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평생의 고통스러워요. 그 마음속에 그 이 마음 깊숙한 곳에 그 뿌리에는요, 부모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그 갈급함이 있어요. 그 결핍이 평생을 좌우해요. 부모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사랑받지 못한 그, 그 결핍감이 평생을 나를 인정해줄 누군가를 찾아다녀요. 그 결핍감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관계에서 너무너무 힘들어지고 그 관계 속에서 너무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그래서 결혼도 잘못하게 되고 아이도 제대로 못 키우게 돼요. 근데 이제 자꾸만 한국은 어떤 걸 요구하냐면 효를 요구하잖아요. 효도를 해야 된다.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키워줬으니까 효도해야 된다. 이런 걸 요구하잖아요. 근데 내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은 마음이 있잖아요. 부모님이 밉거든요. 미우면서 동시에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더 이상 부모님하고 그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고민하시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너무 속상했어요. 그거를 저한테 상담하시는데 그 부분을 계속 고민하시는데 참 그게 또 마음이 아팠어요. 부모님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도 엄마가 너무 불쌍하대요. 근데 또 너무 밉대요. 근데 미운데 또 한편으로는 엄마가 돌아가실 것 같으니까, 이제 연세가 많아지셨으니까, 우리들이 나이 들듯이 부모님도 연세가 드셨으니까. 근데 부모님들이 여전하거든요. 나이 들어도 여전히 그렇게 못되게 굴어요, 자식들한테. 근데 부모님 돌아가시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으니까 내가 엄마를 미워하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걸 고민하는 거예요. 부모님한테 제대로 한번 사랑도 못 받아봤는데 내가 부모님 미워하는 거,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어떤 효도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막 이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 감정이 진짜 얼마나 복잡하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제가 드리는 답은 그거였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부모님이 있어서 제가 세상에 태어났죠. 맞아요. 부모님 정말 감사하죠. 잘 키워주셨죠. 공부도 시켜주셨죠. 부모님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상식과, 어, 생각 안에서는 아이들을 잘 키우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나를 봅시다. 나를. 내 자신을 봅시다. 나는 얼마나 사랑받았나요? 나는 얼마나 인정받았나요? 나는 제대로, 제대로 나로서, 내 스스로 나로서 인정받고 존중받고 사랑받았다고 느껴졌나요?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부모님이 그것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나한테 사과해주고 내가 정말 너한테 미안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좀 풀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사과해주시는 사실 부모님도 별로 없고, 만약에 사과를 한다 손 치더라도 그게 그렇게 해결되지는 않는 문제인 것 같아요. 더 이상 이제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죄책감에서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해야 되는 마음과 또 부모님이 미운 마음과 그 두 가지 마음 속에서 얼마나 힘들어요. 그 두 가지 마음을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제는 더 이상 부모님하고의 우리 관계에서 그 결핍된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거의 없어요. 우리도 나이가 들었고 부모님도 너무 연세가 많이 드셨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실타래를 풀어가야 될지 잘 몰라요. 지금 나는 내 문제도 해결하지 못했는데 부모님하고의 문제를 해결하기는 더더욱 더 힘들어요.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을 부모님들은 절대 이해를 못해요. 만약 여러분 마음속에 그 미움과 사랑받고 싶은 마음과 그 죄책감과 효도를 해야 되지 않나 하는 마음들이 얽혀 있으시다면 제가 순서를 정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미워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받고 싶었는데 사랑해주지 않았고 그거는 부모님이 잘못하신 거예요. 내가 부모님을 좋아하냐 싫어하냐를 떠나서 부모님이 나한테 올바른 양육 경험, 좋은 양육 경험을 주지 못했고 그걸로 인해서 나를 힘들게 했다. 그게 사실이고요. 거기까지가 딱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사실만 두고 봤을 때 부모님은 잘못했어요. 부모님은 잘못한 게 맞습니다. 그 부모님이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사실이 뭐예요? 내가 지금 너무 괴롭다. 내가 너무 괴로워요. 그것으로 인해 부모님이 나한테 지금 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응대해드리기 너무 힘들다. 이게 사실이죠. 그리고 그게 내 마음이죠. 그러면 나의 힘든 마음을 이기면서 부모님한테 효도를 해야 된다라고 나를 계속 괴롭혀야 될까요? 부모님을 이해하는 거는요, 내가 나로서 단단해지고 내 마음을 내가 잘 추스린 후에 해도 늦지 않아요. 우선은 첫 번째, 부모님은 잘못했어. 나는 너무너무 상처받고 너무너무 힘들었어. 엄마 아빠는 나한테 너무 나쁘게 했어. 나 너무 힘들었어. 스스로 인정을 좀 해주세요. 그게 잘못이 아니에요. 그렇게 한다고 뭐가 잘못되지 않아요. 그런다고 당신이 불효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이 잘못한 게 맞고 그 잘못으로 인해서 분명히 내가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내가 너무 상처받았다. 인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나를 좀 감싸주세요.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싶었는데, 인정받고 싶었는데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마음 아팠니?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치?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니? 인정해 주시고 그 과거의 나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내 마음속에 그 갈팡질팡하는 그 나를 얼마나 힘들었니 하고 좀 다독여 주시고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가지신 이후에 스스로가 좀 마음을 좀 챙길 수 있게 되셨으면 그때 힘이 좀 생기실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러면 힘이 생기셨을 때 그때 가서 부모님이 그때도 아마 굉장히 무리한 요구들을 계속해서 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 무리한 요구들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 부분은 거절하시고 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부모님한테 내가 효도해야 된다, 여기서부터 좀 벗어나시면 좋겠어요. 효도해야죠. 효도 할 수 있으면 해야죠. 지금 그 마음으로, 이렇게 상처받고 아픈 이 마음으로 효도가 될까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우선은 내가 먼저 살고 보는 게 우선입니다. 우선 내 마음을 먼저 추스리는 게 우선입니다. 나의 아팠던 마음들을 좀 다독여준 이후에 그 다음에 부모님하고 관계에 대해서 해결되지 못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생각하는 게 우선입니다. 우선 내 스스로를 좀 돌볼 수 있게. 내가 부모님을 미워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감정이 그렇게 일어나면은요, 일어나는 대로 좀, 좀 두셔야 돼요. 감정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감정도 어느 정도는 좋을 땐 좋은 감정, 싫을 땐 싫은 감정, 화가 날 땐 화가 나는 감정, 기쁠 땐 기쁜 감정들이 어느 정도는 분출이 돼줘야 그 이후에 다시 평온한 감정이 오죠. 화가 나는데 그 화나는 감정 억누른다고 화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에 그때는 완전 엄청 큰 폭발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미워하는 감정이 들 때는 그냥 좀 미워해도 돼요. 미워한다고 여러분이 엄청나게 큰 잘못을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좀 미워하고 그 이후에 부모님이 부모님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그때 가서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크게 그렇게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보통 어느 정도 선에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거리를 유지하고, 그러니까 물리적 거리와 정서적 거리를 모두 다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얘기들을 제가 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모님을 미워하는 마음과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 부모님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 또 부모님한테 효도해야 되지 않나 하는 여러 가지 마음들 속에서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을 그냥 좀 편안하게 한 가지로 단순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해해 주세요. 이해를 해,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비단 저만의 경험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용기 내서 저한테 어, 싸가지 없는 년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욕하실 수도 있는데, 뭐 부모님이 잘못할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이렇게 뭐 하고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용기 낸 이유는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신 많은 분들이 그런 감정을 겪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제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저는 저와 같은 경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좋은 부모님도 많으시겠지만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이 완전한 악인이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백 퍼센트 다 나쁜 분들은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우리를 제대로 사랑해주지 않았고 우리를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우리가 자녀로서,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사랑받고 싶어하는 거는 굉장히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해외로 입양 간 그 아이들이 왜 고국에 찾아옵니까? 왜 부모를, 자기를 버렸을지도 모르는 그 부모를, 뿌리를 왜 찾고 싶어 합니까? 자기의 뿌리를 찾는 것도 있겠죠. 그렇지만 원천적으로 알 수 없는 내 부모를 향한 조건 없는 그 사랑이잖아요. 나의 원천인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에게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 그런 얘기를 듣고 싶은 거잖아요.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는 것도 당연한 거고 그게 잘못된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것 때문에 더 이상 고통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식으로 제 마음을 정리했고 지금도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지만 최근같이 이렇게 또 많은 접촉이 있을 때는 저도 또 계속해서 마음이 번잡스러운 마음들이 올라와요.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그냥 한두 시간 짜증내고 그냥 지나가요. 저는 어느 정도는 이제 해결을 했기 때문에 이 얘기가 저와 같은 경험을 겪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자신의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사랑받지 못했고 인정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내 삶을 살아보려고, 내 삶을 내 스스로가 살아가려고 노력하시기 위해서 애쓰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거를 제가 정말 응원하고 항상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참 고생하셨고 애쓰셨고 무엇보다 참 정말 잘 해오셨다고 앞으로도 잘 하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